안녕하세요. 2025년 2월 10일 월요일 41번째 아침 긍정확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유비는 옛 스승 노식을 돕기 위해 광종으로 향해서 한두 달 동안 전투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전장은 예상보다 험난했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이어가 볼까요? 하루는 노식이 현덕을 불러 은근히 이런 말을 했다. 본래 지방은 산악히 험준한 지대라 지키는 적에게는 지리상의 득이 있으나 여기를 쳐야 하는 공격군은 막대한 희생에 비해서 이득은 극히 적어 이렇게 장기전을 치고 있는 것인데, 현덕, 그대에게 바라는 것은 적의 대장 장각에 아우대는 장보, 장양이 현재 영천 방면에서 잔인무도한 짓을 하고 있다니 그쪽으로 자리를 옮겨보도록 하라. 물론 그 방면에도 낙양의 종명을 받고 황보승, 주전 두 장군이 나아가 싸우고 있는데 매우 고전을 하고 있는 모양이었다. 그런데 그곳으로 말하면 광종 땅보다는 싸우기에 보람이 있을 뿐더러 그곳 장양 장보의 군사가 패하게 되면 자연 광종의 적도들도 천하의 천의를 잃고 퇴로가 끊어질 것을 염려해서 도망을 가고 말 것 같다는 계산을 한 것이었다. 현덕 한번 가보도록 하는 게 어떤가? 노식은 은근히 그것을 바라는 눈치였다. 가보도록 하지요. 현덕은 스승의 청을 거절할 처지가 못되었다. 즉시 군마는 길 떠날 채비를 하고 차렸다. 데리고 간 군사 500에 노숙이 붙여준 1000명의 군사를 합해 1500의 군마가 영천을 향해 걸음을 빨리 하였다. 영천에 닿는 즉시 주전을 만나 노식이 보내놓은 준 글을 전했다. 원군으로 왔소이다 하고 인사를 올리자, 흥, 어디서 굴러먹던 잡군인가? 하고 주전은 냉대를 하며 힘써 싸워 공을 세우도록 해보게. 그러면 정규로 군에 편입도 시켜주겠고 어느 조그만 고을 하나쯤 맡게 될 터니. 말투가 이쯤 되니 장비는 사람을 너무 업신여긴다 하여 노발대발하였는데 현덕과 관우가 겨우 말려 진지로 나갔다. 먹는 거 입는 거 칼 한 자로 화살 한 개까지 차별을 두고 냉대를 하면서도 싸움터는 제일 또 험한 적의 바로 면전에 세우는 것이었다.
지세를 살펴보니 이곳은 광종과 땅과 달리 온통 벌과 늪천지였다. 적은 때마침 크게 높게 자란 수수밭 사이에 벌레들처럼 몸을 숨기고 있다가 맹렬하게 기습해오곤 하였다. 한 가지 묘책이 있네 하고 현덕은 자기의 작전 계획을 관우 장비 두 사람에게 말했다. 명환이요, 언제 그렇게 손의 병법을 익히셨소? 하고 두 사람은 무릎을 치며 감탄했다. 그날 밤 이경 무렵 일부의 병력을 멀리 뒤로 돌려 적의 배후로 보내놓고 장비 관우 두 사람은 어둠을 틈타 들길을 기어 적진 가까이 육박해 갔다. 그리고 준비해 가지고 간 것에 일제히 불을 붙이자 요란한 함성과 함께 불길의 파도가 일듯 쳐들어갔다. 미리 군사 한 사람에게 10단씩 횃불을 들려 가지고 나가 거기다가 불을 붙여 가지고 와 하고 몰려 들어갔다. 깊은 잠에 빠져 있다가 불의의 습격을 받고 갈팡질팡 어쩔 줄을 모르는 적진 한가운데 횃불을 던지니 불놀이처럼 사방에서 불꽃이 튀었다. 마른 잎에 불이 붙어 타오르고 그 불길은 휘몰아 영체를 태웠으며 달아나는 군사들의 입은 옷을 태웠다. 그러자 저쪽에서 한때의 군마가 불붙은 들풀을 걷어차며 말을 몰아 달려왔다. 자세히 보니 군마마다 붉은 기를 꽂았고 맨 앞에 선 한 영웅도 머리에 쓴 투구에서 갑옷, 대검, 안장에 이르기까지 모두 새빨간 빛이었다. 거기 오는 호걸 귀군은 대체 누시지요? 저기요 아니면 우군이요? 하고 관우가 큰 소리로 건너편을 향해 고함을 치자 저편에서도 우군이냐 적이냐? 하고 걸음을 멈추더니 우리는 낙양에서 남하해오는 5,000기의 관군이다. 너희들은 황건적의 일당이로구나 하고 위세가 당당하게 소리쳤다. 그러자 현덕은 좌장군 관우, 우장군 장비망 좌에 거느리고 군사들 후방에 남긴 채 수백 보 앞으로 이 사람은 탁현 누상촌의 초옥에서 몸을 일으켜 미약하나마 나라의 도와 적을 물리치고자 싸움터에 나온 의군의 장 유비 현덕이란 사람이요. 저편에 계신 호걸은 뉘신지요? 존함을 알리시오. 그러자 붉은 기, 붉은 투구, 붉은 안장위에 올라앉은 인물은 현덕의 미소에 마상에서 받으며 가까이 가서 말씀드리겠소 하고 붉은 갑주를 입은 일곱 개와 더불어 현덕 가까이 말을 몰아왔다.
지척지간에서 그 인물을 보니 나이 약관에 얼굴빛이 희고 세안장염에 대담무쌍하고 그 눈에는 측량할 수 없는 지모가 서려 있어 보였다. 나직한 음성으로 자기를 알린다. 나로 말하면 패국 초군 태생으로 이름은 조조요. 자는 맹덕이라 하여 또는 아만 길리라고도 하는 사람이요. 말하자면 한나라 상국 조참의 24대 후손으로 대흥려 조승의 아들이요. 낙양에서는 관기 도위로 있었는데 이제 조명을 받들어 오천길을 거느리고 오던 중에 귀군의 개교를 피해 달아나는 적을 쳐 그들의 목을 베기 수요를 모를 지경이요. 한번 양군이 합해서 천하태평을 하루라도 일찍이 지상에 부르도록 만세를 부릅시다. 좋은 말씀이요. 조조 장군께서 선창을 하시오. 오늘 저녁 싸움의 승부는 기군이 으뜸이라 현덕공이 먼저 선창을 부르셔야 하오. 그럼 똑같이 합성해서 부릅시다. 그 말이 좋소. 이래야 두 장군은 양군에서 말머리를 돌리자 세 차례 천지가 진동하여 만세를 불렀다. 아, 유쾌한 일이로다. 조조는 적이 자취를 감춘 들을 돌아보며 감격적으로 말했다. 양군이 군사를 거두어 돌아갈 때 두 장군은 말머리를 나란히 하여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오늘 현덕의 군단이 이룬 전공을 총대장 주저는 상을 주기는커녕 도리어 탐탁지 않은 기색을 했다. 그뿐 아니라 현덕이 진중으로 돌아오자마자 곧 이런 분부를 내렸다. 겨우 영천에 발목을 잡아 둔 적군을 분산시켰으니 필경 대흥산이며 광종의 장각군과 합세를 해서 이번에는 노식 장군을 괴롭게 할 것이오. 공은 곧 광종으로 돌아가 노식 장군을 돕도록 하라. 아침 긍정확언을 외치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함을 가진다. 4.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썼다. 그럼 이루어졌다. 5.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6. 나는 날마다 18시간 이상 공복을 가진다. 한 달에 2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7. 자연치유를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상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8. 헤어룸 디플러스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9. 전자책을 썼고 오디오북도 출간했다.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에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저 화이팅!